부탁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keeping장에 있는 제 거 코노 예쁜 아니야 립톱스 얘기들을 제가 이제 분갈이 할 건데, 요거는 우리 윤지 원장님의 그 모듬 있죠. 립톱스 모듬 두 개, 그거를 제가 여기다 이렇게 분갈이를 한 거예요. 요 녀석 지금 물 반응해야 되고 덩치 키워야 되고, 원장님 거 겁나 컸더라고. 같은 날 분갈이 했는데 내 거보다 더 컸어. 확실히 달라. 물 줘야 돼. <laughs> 그리고 지난주에 분갈이 하나가 잘 키워볼 거고요. 요번 시간에는 자, 요 화분 너무 작은가? 요 화분? 아니면 여기다 할까? 원장님 거 여기, 여기다? 여기다? 얘네들 다 같이 심을 거거든요. 그럼 여기다 하자. 여기다. 우리 이 원장님의 원형 화분에다가, 요거는 요 마블 원형 화분은 여러분들 어디에서 살 수 있냐면, 우리 원장님이 그 용지 용토 세트가 있어요. 세 개 용토를 골고루 <laughs> 모둠으로 살 수 있는 세트가 있는데, 그 세트에 세 개, 그러니까는 윤지 용토 세트 금다육이, 열대다용, 아열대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어, 이, 이 마블 화분 세 개 해서 팔만 육천 원. 아, 괜찮아요. 팔만 육천 원. 근데 용토가 이거 지금 제가 아열대 넣고 있어요. 용토가 많이 달라졌어. 느낌이 <gasps> 많이 달라졌어. 갖고 제가 놀랬어요. 많이 달라졌습니다. 일단은 요렇게 봉긋하게 해요. 봉긋하게 요렇게 해 놓고, 일단 이제 어, 큰 애기부터, 자, 큰 애기 요거 하나부터. 저, 어머, 돌아가시고 계셨네. 궁뎅이가 뽕 빠졌어. 어떡해. 얘는 씨도 죽고 다 죽었어. 얘는 없어. 얘는 없는겨. 얘는 끝난겨. 어, 어떡해. 진짜. 너는 요거 한번 볼까? 야, 뭐야 이게. 너는 괜찮냐? 대박이다. 아, 요 녀석은 괜찮네. 요 녀석은 괜찮습니다. 요 녀석은 최고 센터에다가 아폭 이렇게 해서 심어놓고, 조금 큰 애기 요거. 아, 이거 웃자란 거예요, 여러분들. 이렇게 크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크면 안 되고, 자, 요거를 여기에다가 자, 이렇게 <laughs> 좀 바디를 좀 깊게 심어놨죠? 자, 바디를 좀 깊게 심었습니다. 이거 웃자란 겁니다, 여러분들. 햇볕 부족해가지고. 그 다음에 요거, 요건 한쪽이 다른 한쪽이 돌아가셨죠? 네. 아이고, 예.
씨가 씨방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. 이거 뭐 할 줄도 못해. 여기, 여기 대충 돼. 그거 여기다가 해서 이쪽에다가 푹 한쪽에다 또 꽂아서 이렇게 깊이 심어 놓으면 애들이 뭐가 돼요? 이 body가 많이 다 흙 속에 많이 있으면서 많이 닿기 때문에 조그마한 상처에도 감염될 확률이 사실 높아요. 그래갖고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. 요거 요거 색깔이 요 애기도 이쪽에다가 식재를 해놓고, 화분이 되게 큰데 이제 애들이 뭐 잘 못 자라고 이렇게 화분 사이즈하고 이제 안 맞는 화분들을 제가 다 뽑아 갖고 왔어요. 이번에 가을, 가을에 관수를 막 신나게 했는데 비가, 아니, 비가 너무 많이 오고 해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번에 좀 되게 당황스러웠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코노보다 리톱스들이 여러분들 얘네들이 물을 좀 더 아껴야 됩니다. 햇볕도 더 많이 요구합니다. 요거는 뭐 마도가 뭐야? 마도가 뭡니까? 마도가 뭡니까? 마도가 마도가 여기다가, 아니 이거 이거 어떡하지? 이게 작은 애기부터 먼저 했네. 어쩔 수 없지. 여기 좀 가까운 부분에다가. 음. 아, 이쁘다. 얘 진짜 떼글떼글하니 너무 이쁘다. 얘는 너무 예쁘다. 마도. 어, 모래 모래가 되게 많고 상토가 별로 없는 이런 흙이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많이 있죠? 자, 요 애기들 뽑아서 음, 이렇게 뽑아서 애기들 이렇게 흙이, 아니 뿌리가 되게 얄바닥해요. 이렇게 하고 살짝 좀 띄엄띄엄 심어서 심심해요. 그니까 그치, 너무 애들이 커서 이렇게 되면 몰라도 제가 심을 때 빡빡하게 심는 거는 제가 조금 못하겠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는. 음, 이렇게 하고 음. 마도는 뭐야? 마도는 자, 이렇게 에이, 뭐 딸려 나왔어. 여기다 이렇게. 그리고 얘네들이 의외로 뿌리가 아래로 깊게 내려가더라고요. 이렇게. 또 어디에다가 넣어야 되나? 늘 자리를 어디다 볼까? 애들이 막, 아, 요번에 우리는, 아, 위치가 얘가 선정이 잘못됐네. 이 위치가. 음. 음. 그다음에, 아이고, 얘는 저 아래로 와야 되겠어. 미안. 아가야, 미안해. 여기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. 위치가. 요 정도만 합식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햇볕도 더 더 많이 받아야 되고, 물은 좀 더 아껴줘야 되고, 얘가 그래요. 그때 좀 잘못했어요. 올 여름에 좀 잘못 관리를 했습니다. 요거는 지금 제가 이거는 뭐 코노 화분을 갖고 왔냐? 에 몰라. 그냥 여기다 심어. 화분이 막 다 죽어가지고 막 다 막 빈 화분들 있죠? 그런 애들이 많아. 어. 살면 살고 아니면 말고 하라고. 여기다가 코너도 하나씩. 얘는 완전 뿌리를 못 내려가지고 지금 뭐야, 얘는 왜 이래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식재를 해놨습니다. 물을 살짝 스프레이로 주면 좋은데 제가 스프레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살짝 좀, 어우, 애들이 굉장히 지금 용토 구성이 굉장히 굵직굵직하네. 물 딱 주면 자리가 딱 잡혀요. 애들이 아주 그냥 빡빡하게 그냥 아주 용토가 그게 마음에 들어. 딱 주면 바로 그냥 애들을 딱 붙잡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음.
똑바로 서 있어. 야, 물 좀 줬더니 막, 막, 물 완전, 완전히 막, 와, 바로 그냥 단단해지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자, 이렇게 좀 더 줘야 돼. 응? 물이 내가 담아 갖고 왔는데 물 좀 더 줘야 돼. 잠깐만요. 아, 조금만 더 있으면 돼. <laughs> 음, 여기다 요만큼만, 요 정도만. 자, 지금은 당장은 그렇게 예쁘지 않죠? 시간이 지나야 돼요. 시간이 지나면 겁나게 예뻐질 겁니다. 장담해요. 자, 얘네들 용토는 이렇게, 오, 이렇게 모래, 뭐, 뭐 이렇게, 이렇게 조금 알랭이들이 좀 이렇게, 이렇게 고슬고슬 가슬가슬하게 이렇게. 어, 여기는 또 이렇게 마사를 또 이렇게 넣어가지고서 이걸 이렇게 또 했냐. 그 다음에 요 흙은 또 어떤, 어떻게. 음, 아우, 얘는 전체적으로 뿌리가 되게 잘 내렸었네. 자, 가슬가슬 고슬고슬. 자, 이렇게. 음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제 리톱스들을 모둠으로 식재를 해놨습니다. 요거는 꼭 살려야지. 요건 꼭 살려야지. 진짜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, 음, 코노들은 많이 살았어요. 근데 립톱스들이 저 진짜 많이 죽었거든요. 그래갖고 지금 립톱스 얘는 애기들, 애기들 지금 있고, 요 녀석은 좀 성체인데 두 개 똑같이 지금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요 녀석들 어떻게 클지 또 비교해가면서 요거랑 같이 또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칩니다. 다음 시간 다시 봬요. 안녕히 계십시오.